자, 십일 번. 아마 이 문제는 예전에 기출문제를 풀어보지 않았던 친구들은 아마 좀 어려웠을 거야. 기출문제에 있지? 유형이 있어. 자, 일단 이 문제 풀기 전에 개념 몇 개 설명하고 넘어가자. 일단 등차수열이 있는데 등차수를 통해서 새로운 수열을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 에이엔의 수열이 있어. 이 에이엔이 첫 장이 에이원이고 공차가 디원이 등차수열이라고 가정할게. 등차수열. 또 비엔도 가져올게. 비엔도 뭐냐면 첫 장이 비원이고 공차가 디투인 등차수열이라고 가정을 하자. 이 두 개의 등차수를 가지고 새로운 등차수를 만들 거야. 어떻게 만들 거냐면 등차수는 그냥 더하고 뺀다고 생각하면 돼. 두 개 에이엔 더하기 비엔 두 등차수를 더할 거란 말이야. 그럼 두 등차수 더해주면 뭐가 되지? 얘도 n가 일 차식, 얘도 n가 일 차식이잖아. 두 개 더해주면 그치? 상수항 될 수 있지만 상수항도 어차피 등차수열이다. n은 일 차식 나오지? 그게 등차수열이야. 첫째 얼마니? 일 집어넣으면 되지. 에이원 더하기 비원이 되고 공차는 얘 공차 더하기 얘 공차가 되게 돼 있어. 얘 디원 더하기 디투. 그 증명하는 과정들은 선생님 생략할게. 나중에 개념을 올려주면 그때 다시 한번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이것이 등차수열이야. 기억을 하고 있으면 돼. 여기 있잖아. 그 다음에 등차수열 빼기 등차수열이야. 얘도 등차수열이야. 첫장 얼마나 일 집어넣으면 돼. 에이원 빼기 비원이 되고, 그 다음에 공차는 얘 공차 빼기 얘 공차가 돼. 디원 빼기 디투가 되게 돼 있어. 이것이 등차수열. 이까지만 좀 알고 있으면 돼. 또 뭐 실수 뺀 것도 있는데, 그 다음에 두 등차수를 곱하고 나눈 거는 그냥 가벼운 마음 들어. 가벼운 마음으로. 자, 에이엔, 에이엔 곱하기 비엔이야. 얘는 가벼운 마음 들으라고 했어. 얘는 n은 일 차식이고 얘는 일 차식 곱하면 n가 이 차식이 나올 수 있잖아. 맞지? 그럼 일 차식 나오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한 개 상수가 되면 돼. 둘 중에 한 상수야. 상수도 분명히 뭐지? 등차수열이다. 공차가 얼마? 영인 등차수열이야. 자, 그럼 얘를 계산하게 되면은 얘가 뭐가 되지? 얘 등차수열이야. 가벼운 마음 들어. 그 다음에 비엔분의 비엔분의 에이엔이야. 당연히 이 값은 비엔이 영이 되면 안 되지. 얘가 영이 되면 안 돼. 영이 아닌 얘가 상수를 해봐. 얘가 상수가 되면 얘가 일 차식이면 일 차식, 일 차식은 등차수열이 아니잖아. 얘는 일 차식 아니. 그래서 얘가 상수가 되면 영이 아닌 상수가 되면 얘도 무슨 수? 등차수열이야. 얘는 그냥 이 정도 따로 들어보면 돼. 그래서 얘가 지금 중요한 거니까. 등차수열 더하기 등차수열은 등차수열, 등차수열 빼기 등차수열은 등차수열. 걔만 좀 기억하고 있으면 돼. 자, 문제 가보자. 자, 공차가 정수지. 공차가 정수한 단서가 주어져 있어요. 공차가 정수야. 두 등차수 에이엔, 비엔이 주어져 있지. 그 다음 자연수 n 값이 삼보다 커 나쁠 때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자, 가로 보니까 일단 절대값 취했으니까 절대값 없애자. 절대값 없애주면 얘는 에이엔 빼기 에이원 빼기 비원이 얼마 되지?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오가 되지. 자, 나가 좀 까다로운데 나를 보니까 n번장이 서로 같고 n 플러스 삼 번장이 비엔의 수열이 더 크지. 맞지? 자, 그러면 일단 가나의 식을 잘 봐. 뭐가 주어져 있어? 그치? 두 수열의 첫 번째 항을 뺀 값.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넘어가면 에이엔 빼기 비엔이잖아. 맞지?
두 수열의 n번째 항을 뺀 값. 얘도 마찬가지 넘어가면 an 플러스 일항과 n 플러스 한 번째 항의 뺀 값이 주어져 있지. 그럼 뭘 이용하란 말이야? 그렇지. 새로운 수를 이용해서 풀라는 게 출제자 의도였던 거야. 이렇게 두 수를 빼서 문제 풀라는 거야. 근데 얘가 안 보였으면 그냥 단순 계산 문제 갈 수 있어. 계산해도 풀 수 있는 거야. 맞지? 그럼 선생님이 두 가지를 한번 풀어볼게. 그냥 출제자 의도 그 모양을 보니까 분명히 뭐지? 새로운 수열 an 빼기 bn 새로운 수를 만들어서 문제 풀라는 거였고, 맞지? 걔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으면 그냥 단순 계산 문제 부정방정식 풀어주면 되는 거야. 자, 한번 가보자. 일단 두 수의 공차가 지금 현재 정수야. 얘도 정수, 얘도 정수야. 얘도 정수, 정수, 얘도 정수야. 정수. 자, 가나 조건 뭐 첫 번째 풀어본 본 새로운 수를 만들 거야. 새로운 수열 an 빼기 얼마? 비엔을 만들 거란 말이야. 그럼 얘도 등차수, 등차수니까 등차수를 되지. 첫 장 얼마? 두 첫 장 빼면 되지. 이렇게. 공차는? 공차는 두 등차수 빼면 돼. 얘 등차수 공차를 빼면 돼. 이렇게. 근데 얘도 정수, 얘도 얼마? 정수지. 빼면 뭐가 돼? 얘도 정수인 거야. 얘도 정수야. 그래서 걔 공차를 그냥 쌤 T라 둘게. 이렇게. 정수야. 자, 이것이 등차수열이 되지. 등차수열. 이되고 이제 나를 한번 분석해 볼게. 자, 나를 한번 볼게. 나로 가져가니까 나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잖아. 첫 번째 이렇게 하면 해석할 수 있어. 어차피 두 개 n번째 항이 서로 같잖아. 그래서 여기가 n번째 항이 되고 bn번째 항이 되고 같아. 근데 n 플러스 한 번째 항은 bn 플러스 한 번째 항이 얘가 더 크잖아. 그럼 여기, 여기가 a의 n 플러스 일 항이 있으면 n 플러스 일 항이다. n 플러스 일 항이 있으면 b의 n 플러스 일이 있다고 가정을 하자. 그럼 이 두 개 뺀 값, 얘 공차 디 원이지. 맞지? 얘 두 개 이웃한 동안 뺀 값, 얘가 공차 디 투야. 누가 크지? 디 투가 뭐지? 디 원보다 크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이런, 이런 것도 알 수, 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각각의 공차를 비교했을 때 얘가 공차가 더 크다는 걸 확인할 수 있지. 자, 두 번째는 두 개를 빼봐. 넘어가니까 새로운 수를 만들었다 생각해봐. 에이엠 빼기 뭐지? 비엠. 얘가 얼만데? 영번째 항이야. 얘도 마찬가지 빼니까 이게 넘어가. n 플러스 일 빼기 얼만데? 비엠 플러스 일 항이 얼마 되지? 얘가 넘어가면 영보다 작은 거야, 이렇게. 맞지? 그럼 여기서 어느 거야? 얘가 어차피 얘가 뭐 순수인데 등차수열이잖아. 한번 적어볼까? 밑에다가 이 수를 적으면 첫 번째 항이 얘가 되고 두 번째 항은 얘가 되겠지? 쭉 간단 말이야. 어디까지? n번, m항까지 가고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 항까지 가겠지. 이렇게. 근데 얘는 몇 번째 항 얘가? 얘가 얘는 한 값이 영이 되지. 얘는 얼마 돼? 한 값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얘가 뭐지? 음수란 조건이 주어져 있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것만 보더라도 이 수열의 공차가 지금 이제 d잖아. 정수란 말이야. 지금 등차 수열이야. 그럼 얘가 지금 뭐지? 양, 영에서 뭐 음수로 바뀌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만 보더라도 뭘 할 수 있어? 공차가 양수 음수야? 공차가 그치? 음수란 걸 확인할 수 있어. 그래서 얘가 지금 음수인 정수인 거야.
맞지? 그럼 얘가 지금 음수인 정수이기 때문에 앞에 가면 갈수록 양수가 돼줘야 되지. 그러면 에이원 빼기 비원의 값은 아까 두 가지가 있었잖아. 가 있으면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있었단 말이야. 그럼 얘가 뭐가지? 마이너스 오는 될 수 없지. 맞지? 마이너스 오가 되면 뭐가 되는데? 공차가 양수가 돼야 돼. 영 되기 위해서. 그럼 이 조건 만족하지 않는단 말이야. 얘가 반드시 얼마 되지? 얘가 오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겠지? 자, 오가 되면서, 첫 장이 오가 되면서, 여기서 이제 뭐가, 마이너스 오는 안 돼. 마이너스 오가 되면 봐봐. 공차가 영이 되면서 공차가 양수가 되지. 양수가 돼야 되는데, 근데 다시 양수 더하면, 양수 돼서 얘가 만족하지 않잖아. 그게 안 되는 거야, 얘는. 됐지? 자, 그 다음에 공차가 지금 뭐였어? 이 새로운 수의 공차는 정수야. 근데 뭘 만족해? 오부터 시작해서 n번짜리 뭐가 되는데? 영이 되는 거야, 영. 그럼 얘가 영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정수가 뭐가 돼야 돼? 그지? 얘 예전에 기출문제 나왔지? 오의 뭐? 오의 약수가 돼야 돼. D라는 값이 분명히 얘가 음의 정수란 말이야. 근데 뭐의 약수? 얘가 오부터 시작해서 영이 되어서 오의 약수가 돼야 돼. 약수면서 뭐가 되지? 앞에 음수가 돼야 된단 말이야. 왜? 오의 약수면 일 있고 오가 있잖아. 맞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 아니면 마이너스 오란 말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해봐. 마이너스 일 다섯 번 더하면 영 되잖아. 마이너스 해봐. 마이너스 한 번 더하면 영이 되지. 맞지? 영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렇지만 나머지는 안 돼. 그래서 D가 될 수 있는 값은 뭐냐면 여기서 알 수, 확인할 수 있는 값 D는 마이너스 오 또는 얼마야? D는 마이너스 일인 거야. 이 조건. 예전에 기출문제 나왔다 보니까 그걸 푼 친구들은 아마 이 문제가 좀 빨리 풀었을 거야. 자, 근데 우리 여기서 어떤 단서가 있냐면 둘 중에 하나 고르란 말이지. 수열은 두 개가 존재할 수 없어. D값은 한 개일 거야. 자, 문제는 뭐냐면 이 조건 보니까 M이 얼마야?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고 했지? D가 만약에 마이너스로 해봐. D가 마이너스 오면 영이 되니까 몇 번째 항이야? 여기 오잖아. 마이너스를 더해봐. 그럼 두 번째 항이 뭐가 되는데? 영이 되는 거야. 이때는 두 번째 항이 영이 돼. 즉 M이 얼마지? M이 이가 되는 거야. 두, M이 두 번째 항이 영이 되는 거야. 근데 M이 아까 뭐 삼보다 크다 했잖아. 얘는 돼, 안 돼? 얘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D가 마이너스일 땐 D가 마이너스일 때는 몇 번을 더해야 되지? 마이너스를 몇 번 더해주면 돼? 다섯 번 더하면 영이 되는 거잖아. 그때 M값이 얼마인데? M이 육이 되겠지. 이렇게. 첫 장부터 시작해서 다섯 번을 더하는 거니까 육 항이 될 거야. M이 육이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돼. D가 마이너스 일이고 M이 육이라는 걸 체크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조건만 다시 한번 반드시 왜 얘가 이렇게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란 말이야. 생각해봐야 돼. 약수야. 자, 그러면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만약에 얘가 눈에 안 들어오잖아. 그럼 선생님 한번 증명을 해볼게. 이렇게 증명할 수 있어. 증명할 수 있다. n번장, 에이엔번장이잖아. n번장 영이니까 얘를 구하자. 첫 장이 얼마나 오라는 거 알고 있죠. 오 더하기 n번장인 거니까 n 빼기 일이지. 등차수열 일반항 구하는 방법이에 얘 공차가 얼만데? 공차 D라 가정을 할게. 얘가 얼마 나와야 돼? n번장 얼만데? 영 이렇게. 어차피 등차수니까 첫 장에다가 n번장이 적어놓은 거지.
자, 그럼 넘어가. 그럼 m 빼기 m 빼기 일 디가 얼마인데? 얘가 마이너스 오야. 근데 m이 삼보다 크다고 했잖아. 맞지? 여기서 m이 삼보다 크다는 조건이 주어져 있어? 그럼 얘는 무조건 뭔데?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양수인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는 얘가 뭐 음수 나와야 되지. 맞지? 근데 두 개를 곱해서 오가 되는 값은 얼마인데? 그치? 오의 약수밖에 안 되지. 얘가 이보다 크니까 얘가 뭐가 돼? 얘가 반드시 오가 나와야 되지. 그래서 여기서 뭐냐면 m 빼기 일이 반드시 오가 나오고 얘가 오가 나오면 얘가 얼마? 마이너스 일 나와야 돼. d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식을 통해서. 그래서 n 값이 얼마? m이 육이라는 걸 다 알 수 있지, 맞지? 맞지? 이렇게 알 수 있어? 근데 이 문제는 정수에서 뭐지? 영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m, d가 뭐가 되지? 오의 약수가 돼줘야 돼. 자, 그런 조건도 빨리 익히면 돼. 자, 그럼 이제, 자, 확인했지? 자, 그럼 우리가 구한 값은 뭐냐면, 이 수열이 뭐지? 이 수열을 통해서, 이 수열 합을 통해서 이 수열 합을 구하란 말이지. 근데 m이 육이라는 걸 구해놨잖아. 맞잖아? 그래서 조건 한번 볼게. 두 번째 조건은 시그마 k가 지금 일부터 m이었지. 육 항까지 에이케이. 얘가 얼마냐면 구였지? 얘 구를 통해서 시그마 k가 일부터 육 항까지 비케이 얘의 값을 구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수열을 구할 때도 새로운 수열을 만들어서 문제 풀었단 말이야. 맞지? 그럼 당연히 합도 뭐야지? 이 주어진 합을 구할 때도 뭐지? 새로운 수열을 통해서 문제 풀어주면 돼. 따로따로 보지 말고 새로운 수열. 자, 무슨 말이냐면 이 조건 가볼게. 얘를 풀기 위해서 새로운 수 풀자. 시그마 한눈 보니까 육 항이 같은 거야. 육 항 같잖아. 맞지? 육 항까지 에이케이 빼기 비케이 이 새로운 수열 합을 구하는 거야. 되겠지? 그러면 얘 합은 어차피 등차 수열이잖아. 맞지? 등차 수열 육 항까지 합을 구해주면 돼. 그럼 이분의 항수에다가 첫 장 얼마인데? 일 집어넣으면 되잖아. 에이 원 빼기 비 원이지. 맞지? 육 항은 육 집어넣으면 되잖아. 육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얼마야? 에이 육 빼기 A, 비 육이 되는 거야. 이렇게. 비 육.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첫 장은 구해놨죠. 첫 장은 아까 얼마라고? 오라고 구해놨다면 얘가 오야. 그 다음에 육 항은 얘가 아까 m이 육이었잖아. m이 육이야. 얘가 육 번 장은 얼마인데? 영이. 얘가 영인 거야. 이렇게. 그럼 얘를 계산하면 이분의 이분의 육 곱하기 오 더하기 영이니까 얘가 오가 되겠지, 맞지? 이를 나눠봐. 얘가 삼이 되지? 얘가 십오인 거야. 이렇게. 그럼 시그마 성질 시그마 각각 취할 수 있잖아. 얘가 얼마인데 아까 구였지? 맞지? 시그마 각각 취하면 시그마 k가 일부터 육까지 에이케이에다가 빼기 시그마 k가 일부터 육까지 비케이가 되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근데 얘가 아까 얼마였어? 구였잖아. 얘가 구였단 말이야. 그 두 개 더한 값이 얼마? 십오가 나와야 되지. 그럼 얘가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육이 나와야 되지. 얘가 마이너스 육밖에 될 수 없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구하는 값 시그마 k가 일부터 육까지 비케이가 얘가 얼마? 마이너스 육이 된다는 거야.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하겠지? 그래서 이 문제는 가나의 뭐, 식을 항들의 모양을 보면 일단 n번장 두 개의 수열의 n번장 뺀값, 얘도 마찬가지 넘어가면 n 플러스 한 번째 뺀값이지. 식들이 전부 다 이런 주어진 새로운 수열을 만들어서 문제 풀라는 거야. 그게 출제자 의도였고, 새로운 수 만들다 첫 장 에이 원 빼기 비 원. 근데 공차는 공차를 빼면 되지. 맞지? 그 다음에 공차가 지금 정수한 조건 잊어버리지 말고 빼면 정수야. 그 다음 첫 장이 오인 거니까 얘가 영하게 되기 위해서는 공차를 반드시 뭐지? 이 오의 약수가 돼줘야 돼. 그런 조건 잊어버리면 증명도 할 수 있잖아.
그렇죠? 그러면 이런 조건이 눈에 안 들어왔단 말이지. 안 들어오면 그냥 어떻게 되지? 그냥 단순 계산 문제로 가는 거야. 맞지? 계산 문제 한번 가볼게. 뭐 그 두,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적절히 조합시켜 또 새로운 풀이 방법도 만들어낼 수 있어. 맞지? 한번 볼게. 자, 마찬가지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풀어볼게. 일단은 가 조건은 얘가 되는 거고, 나 조건은 n번장이 같잖아. 그러니까 나 조건에서 우리 n번장이 같다는 조건에서 그냥 식을 한번 세워보자. 에이엠 더하기 비엠이지. 각각 n번장 구하는 거야. 얘 n번장 얼마인데? 첫 장 얼마인데? 첫 장은 에이원이지. 에이원 더하기 n번장 m 빼기 일, 얘의 등차수의 공차는 디원이다. 디원 이렇게. 그 다음에 비엠번째 n번장 구하자. 얘의 첫 장은 비원이지. 그 다음에 m 빼기 일, 그 다음 디투 이렇게. 그럼 넘, 넘겨서 하나 항을 만드는 거야. 넘겨봐. 에이원 빼기 비원이 만들어지고 m 플러스 일 묶어지. m 플러스 일을 묶어내면 디원 빼기 디투가 되는 거야. 맞지? 얘가 얼마나 영이 되는 거지. 근데 에이원 빼기 비원은 플러스 마이너스 오라 주어져 있잖아. 플러스 마이너스 오야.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 그럼 넘어가. 그러면 m 플러스 일 얘가 디원 빼기 디투가 얘가 얼마지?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단서를 볼게. m이 삼보다 크다고 했잖아. 그럼 얘는 무조건 뭐고? 얘는 무조건 이보다 큰 거야. 이보다 큰 거? 그럼 얘가 무조건 양수잖아. 그럼 얘가 양수 아니면 음수, 양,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어. 그럼 얘는 뭐 밖에 안 돼? 얘는 오밖에 안 되겠지. 그럼 얘가 얼마 돼야 돼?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밖에 안 돼. 맞지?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값은 얘가 무조건 양수인 거니까 이보다 커. 그럼 m 빼기 일이 반드시 오가 되고 디원 빼기 디투라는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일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우리가 앞에서 해놨잖아. 얘 n번장이 같은데 n 플러스 한 번째 bn이 더 크지? 그럼 누가 공차가 얘가 더 큰 거야. 맞지? 디투가 디원보다 더 커. 그럼 얘가 양수 나와야 음수 나와야 돼. 음수가 나와야 돼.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라는 것도 저 조건을 그냥 알 수 있는 거야. 식으로 풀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찾으란 말이야. 새로운 수를 만들지 않고 그냥 계산한 거야. 그럼 n 값이 얼마인데? m이 육 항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 다음에 디원 빼기 디투라는 값이 얘가 마이너스인 단서를 얻은 거야. 자, 그럼 가보자. 이제 뭘 구하는데? 얘의 합을 통해 얘의 합을 구하란 말이지. 맞지? 그럼 각각 구해볼게. 즉 우리 구하는 값은 시그마 k가 일부터 지금 아까 m이지? m이다. m이 육이지. 육이로 m을 육 구해서 육까지 에이케이잖아. 얘가 지금 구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야. 그때 우리는 시그마 k가 일부터 어디까지? 육까지. 그것도 m이니까 비케이 얘를 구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얘를 한번 적어볼게. 적어보면 이분의 얘가 첫 장이 얼마야? 비원이잖아. 등, 얘가 등차수니까 항수 들어가야 되지? 첫 장 더하기 몇 항? 육 항 이렇게. 첫 장 끝항 하나 더해주면 되잖아. 등차수 구하는 공식. 근데 이 문제에서 보니까 이분의 이분의 지금 육에다가 우리가 m이 육이란 말은 육 집어넣어봐. 아까 m이 육인 건 육 집어넣으니까 에이육과 뭐지? 비육이 같지? 맞지? 얘가 얘가 지금 이게 에이육인 거야. 얘가 비원이고 얘가 에이육이야. 왜 이렇게 바꿔주는 거냐면 얘의 단서가 주어져 있잖아. 얘를 풀기 위해서 해주는 거야. 얘를 풀게 되면 당연히 얘도 합구하는 공식 쓰면 이분의 얼마인데? 이분의 육 항에다가 첫 장 더하기 뭐지? 에이육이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됐지? 지금 B, 지금 비엔의 단수, 단수 없어. 얘 합이죠. 얘 합을 통해서 구하기 위해서 해주는 거야. 그럼 여기서 뭔데? 비원이 주어져 있잖아. 비원, 비원 어떻게 구하는 거지? 비원 잘 봐. 여기서 보니까 아까 에이원하고 비원의 관계식 주어져 있지? 여기 있지? 에이원, 비원의 관계식을 보니까 여기 공차가 마이너스 일이야. 맞지? 새로운 수열? 그러면 육항이고, 그럼 에이원 빼기 에이원 빼기 비원의 값 아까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존재했잖아. 얘가 플러스 오에 마이너스 오야? 마이너스를 계속 빼지는 거잖아. 맞지? 그럼 얘가 얼마 돼? 오가 되겠지? 오가 되는 거야. 왜 지금 여기서 보니까 t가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를 해볼게. 마이너스 해보자. 마이너스 일이다. 여기가 오가 될 거, 얘가 마이너스 될 거야. 그럼 얘가 얼마 나와? 그치? 얘가 마이너스 오가 나와야 되겠지? 마이너스 오. 그럼 마이너스 오 어떻게 된 건데? 얘가 얼마 돼서 오가 돼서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에이원 빼기 비원이 오가 됐던 거야. 얘가 오가 됐던 거야. 조금 힘들지? 이렇게, 이렇게 다 찾아주면 돼. 얘가 마이너스 일 때 에이원 빼기 비원이 오였던 거야. 그러면 얘가 바꿀 수 있잖아. 비원의 값은 얼마 넘어가니까 얘가 에이원 빼기 얼마? 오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이분의 좀 어려웠을 거야. 아마 식을 풀게 되면 얘를 바꾸기 힘들었으니까. 자, 육에다가 계산하니까 그러니까 에이원 더하기 에이육이 되고 얼마? 빼기 오가 되지. 이렇게. 이렇게. 자, 근데 얘가 주어져 있잖아. 얘는 계산해볼게. 얘 분배표 할 수 있지. 이분의 에이원 빼기 에이 주어져, 얘가 주어져 있단 말이야. 분리시키면 돼. 그럼 이분의 얘는 육에다가 에이원 더하기 에이육이 되고 거고 육 곱하기 마이너스 삼십이지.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분리시키면 돼. 그럼 얘는 얼마야? 구잖아, 구. 맞지? 얘가 구가 되는 거고 빼기 얘는 이분의 마이너스 삼십이잖아. 이렇게 십오지. 그럼 구 빼기 십오가 돼서 얼마? 마이너스 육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거야. 얘가 많이 힘들면 얘가 힘들면 아까 새로운 수를 풀어준 방법 있었지? 걔를 풀어도 돼. 새로운 수 푸는 게 더 빠르지? 얘를 푸는 게 더 빨라. 그래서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것만 좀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봐야 돼.